수묵과 담채를 이용한 소박하고 담백한 화풍의 문인화. 여기 이 문인화에 푹 빠진 사람이 있습니다.
붓에서 이렇게 나오는 그 색, 검은색이지만은 거기서 이제 뭐 5만 가지 이렇게 많은 색들이 흘러나오는 거 보면은 굉장히 그 신기하고.
수없는 반복과 연습으로 탄생한 오늘의 주인공.
저는 경북 성주에서 사군자 문인화를 그리고 있는 박철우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40년 문인화 장인 서정 박철우 씨를 소개합니다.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러 간 곳은 경북 상주. 건물을 들어서면 바로 보이는 주인공의 화실. 안으로 들어서자 진한 먹향기와 함께 주인공의 멋진 작품들이 가득한데요. 멀리서 방문한 제작진을 위해 특별한 그림을 보여주신다고요? 커다란 종이 촤르륵 펼치자마자 보이는 건 27마리의 호랑이! 금방이라도 그림 밖으로 뛰쳐나올 것만 같은 호랑이의 오금이 저릴 정도입니다.
8m 10장이니까
작업기간 총 1년이란 호랑이 그림을 접고서 또 다른 그림을 꺼내는 주인공. 이번엔 사군자 중 하나인 매화입니다. 가지에 흐드러지게 핀 붉은 매화를 보니 화실에 봄을 가져다 놓은 것 같은데요.
이런 것들은 이제 문인화 계통이라 그러고 단번에 이렇게 다 표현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림들이 빨리빨리 이제 그려야 되고, 이런 게 이제 수묵화거든. 이건 이제 풍경이지.
이렇게 먹으로만 그린 그림은 오래 봐도 질리지가 않는다는데요. 요즘 주인공이 선호하는 스타일이랍니다.
깊은 맛이 있어요, 그림이.
이외에도 창고엔 주인공이 작업한 그림들로 수두룩. 문인화는 동양화의 일종으로 양반 사대부 계급에서 발전한 화풍이라는데 맞습니까?
사군자를 포함한 모든 십군자. 십군자라 그러면은 이제 뭐 거기에 매농국작을 해가, 매농국죽, 그 다음에 뭐 연이라든지 목단, 뭐 석류, 뭐 이런 것들 10가지가 이제 통틀어서 십군자라 그러는데, 그걸 포함한 모든 것들을 이제 그려가지고 자기의 어떤 감정이나 좋은 문구들 이런 것들을 이제 거기에다가 그림에다가 맞게끔 이렇게 써가지고 이제 표현하는 것을 이제 문인화라 그래요.
오늘은 주인공의 수업이 있는 날, 철우 씨의 수업을 듣기 위해 멀리서 찾아온 제자들이랍니다.
단목이 되게끔 만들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철우 씨의 수업 분위기는 아주 자유로운 편. 일찍 방문한 제자들을 위해 직접 시범을 보입니다.
스승의 말씀 귀담아 듣는 제자들, 밑그림 없이 쭉쭉 그려나가는데, 야, 주인공 붓놀림 거침이 없습니다. 그려. 대체 그림은 언제부터 그리게 된 겁니까?
대학교 들어가가지고 동아리 활동 그 글만 쓰는 데가 있어요. 연묵회라고. 거기에 가서 이제 활동을 하면서 이제 거기에서는 주로 이제 글씨만 썼는데 그 이제 학기 2학년 말에 이제 학교 이제 발표하는 식으로 뭐 자기가 좋아하는 글씨라든지 사군자 뭐 그림 이런 것들을 이제 내 가지고 발표하는 데가 있었어. 축제할 때.
주인공이 문인화를 접한 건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늦은 20살 무렵. 서예를 하다가 책을 보고 우연히 따라 그린 그림, 동양산수화 한 점이 아주 좋은 평가를 받았다고 하네요. 그렇게 드러난 뜻밖의 재능으로 문인화를 그려온 지 어느덧 40년. 어느새 완성돼가는 매화. 매화 가지를 쳤으니 이제는 꽃에 채색을 할 차례인데요. 쉬워 보일 수 있지만 오랜 기간 연습이 필요한 일. 주인공 손길 지날 때마다 매화꽃 흐드러지게 피니 금방 완성되는 그림. 마지막엔 이렇게 안쪽 귀퉁이에다 글귀와 호까지 적어주면 40년 결실이 여실히 드러나는 매화 그림 완성! 철우 씨, 제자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이 혹시 있습니까?
기초가 중요하고 그 나중에 기초가 안 되면은 그 좋은 그림들을 나중에 그릴 수가 없더라고. 제가 이렇게 그려보니까 저도 하다가 막 그리다가 안 되면은 다시 제일 기초 부분으로 와서 책을 찾아보고.
이번엔 매난 국죽 중 단아함이 일품이라는 난초를 선보이는 주인공. 난초는 채색 없이 먹으로만 그리기 때문에 수묵과 담채가 무엇보다 중요하다는데요. 참 고고하고 기품이 있지 않습니까? 자, 선생님 수업 끝났으니 이젠 제자들 숙제 검사 시간입니다.
내가 그만둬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글씨도 많이 좋아졌네.
관심이 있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더 이상 할 말이 없는데.
철우 선생님의 칭찬을 받은 제자, 입이 귀에 걸렸습니다. <laughs> 기분이 어떠십니까?
너무 좋지요. <laughs> 이런 경우가 별로 없거든요. 오늘 같은 날 칭찬받으니 더 좋네요.
이번엔 칭찬보다 조언이 더 많은 주인공. 바로 앞 극찬을 받은 동료 때문에 다음 제자는 부담 100배. 그래도 선생님이 건네는 조언을 주의 깊게 듣습니다.
연습을 많이 못해갖고 선생님이 가르쳐 주신 만큼 제가 못 따라가고 있어요. <laughs> 열심히 하려고요. <laughs>
수천 수만 번의 연마 끝에야 붓 끝에서 그 내공이 자연스레 펼쳐지는 것이 바로 매화의 매력. 매화를 그릴 때 특별히 중요한 게 있을까요?
색을 내면서 그리면서 붓을 눕혀가지고 세워 올리면서 빠르고 느리고가 이렇게 추가가 돼야 돼요. 그래야지 그 색이 가지에서도 목묵, 중묵, 단묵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보기가 좋아져요. 그 색이 물어들듯이 이렇게 흘러가야 돼요.
수업이 마무리되자 보여줄 게 있다는 주인공. 두꺼운 종이 묶음을 꺼내는데 이 가득한 종이 뭉치들은 다 뭡니까? 상장? 아니 이게 전부 다 상장이라고요? 야, 철우 씨 이 많은 상장들을 전부 다 받으셨어요? 정말 대단하십니다. 예, 대단해요.
저는 늦게 이제 대한민국 미술대전 졸업하고 뭐 전국 시호대에 이제 가서 뭐 엄청난 큰 상들을 많이 받았어요. 뭐 장원도 하고 뭐 대상도 받고. 그래가지고 이제 미술대전 졸업하고 이제 시호대라든지 뭐 이런 거는 이제 못 나가고 그 이제 심사까지 하고 이제 심사 위주로 이제 많이 다니고 그랬었죠. 예, 지금은 이제 촌에 뭐 조만침 땅 있는 거 농사도 좀 짓고 지역에 우리 후학들을 위해서 열심히 이제 문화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도착한 곳은 다름 아닌 경천섬입니다. 어느새 옷매무새를 가다듬고 문인화를 그릴 준비를 마쳤는데요. 가끔 답답한 화실에서 나와 세상 밖에서 사람들과 교류하며 그림을 그리고자 한답니다. 전문 화가가 아닌 학문과 교양을 갖추고자 한 문인들이 그린 그림이라 내적인 면을 표현하는 사의가 중시되는 문인화인 만큼 그의 퍼포먼스에는 문인으로서의 예술혼도 깃들어 있는데요. 경천섬에 우렁차게 울려 퍼지는 주인공의 기합소리. 그리지 않은 날이 하루도 없을 만큼 매일을 수련하듯 연습에 매진해온 주인공. 치졸한 맛을 살려 그림의 천진함을 강조하는 문인화만의 특징을 제대로 보여주기 위해선 기법에 얽매이거나 세부 묘사에 치중하지 않으면서도 빠르게 그려내야 합니다. 생소한 장르인 문인화가 사람들에게 널리 알려질 때까지 계속해서 그림을 그려나가고 싶다는 주인공. 그야말로 문인화에 푹 빠진 인생이 아닐까 싶은데요.
저기 앞으로 바람이 있다면 한 말씀 해주시죠.
좀 홍보도 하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고 우리 지역사회 후진 양성을 위해서 또 열심히 노력해 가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과거 수많은 연습이 만들어낸 문인화 장인의 경지. 문인화가로서 농부로서 자연의 아름다움을 화폭에 옮기는 철우 씨의 아름다운 예술혼을 응원합니다.